자고 일어나면 어깨가 돌덩이처럼 뭉치고 이유 없이 콜록거리고 밥만 먹으면 속이 더부룩하지 않으신가요? 어깨, 기관지, 위장 전부 다른 병 같지만 사실 범인은 단 하나입니다. 바로 여름 내 몸속에 쌓인 냉기와 피로입니다. 이 만병의 뿌리를 뽑지 않으면 가을 내내 병원을 들락거리게 됩니다. 우리 조상들은 이럴 때 못생긴 돌멩이를 약으로 썼습니다. 바로 모과입니다. 모과는 뭉친 근육을 부드럽게 풀고 뻣뻣한 관절을 유연하게 만듭니다. 칼칼한 목에 가래를 삭히고 더부룩한 속을 편안하게 해주죠. 가장 좋은 방법은 간단합니다. 모과를 얇게 썰어 꿀이나 설탕에 재워 모과청을 만드세요. 그리고 환절기 내내 따뜻한 물에 타 드세요. 온몸의 통증이 사라지는 놀라운 경험을 하시게 될 겁니다. 혹시 여러분만의 만병통치 특효차 있으신가요? 댓글로 귀한 지혜를 나눠주세요. 구독하고 내일도 절대 놓쳐선 안 될 진짜 건강 지혜 매일 받아보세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